XFX라는 식을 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한 거잖아.
네.
그러면 얘는 뭐랑 같을 것 같아?
어,
연습 한번 해볼게. XFX 말고 그냥 fx가 x제곱이다.
네.
Integral fx를 하면 3분의 1의 x의 3승 더하기 c가 될 거고,
네.
얘를 미분을 하면 적분한 거를 미분을 하게 되니까 3분의 1의 x 3승 더하기 c를 미분하니까 다시 x제곱이 되는 거고, 미분하면 줄어들었다가 적분하면 커졌다가 c가 생기지.
네. 네.
그러고 나서 다시 미분하니까 얘가 원위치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번에는 미분을 먼저 한번 해보자. f'x는 2x가 되고,
네.
그 다음 미분한 식을 dx d 한 식을 이번에는 적분을 하게 되면 c가 생기네.
네.
그래서 fx를 적분하면 c 생겼다가 미분하면 없어져서 원위치가 되고, 미분하면 작아졌다가 적분하면서 다시 원위치가 되긴 되는데 c가 생기고, 마지막에 적분이 되면 c가 생기고, 그럼 이 형태로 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커졌다가 c 생겼다가 다시 작아져서 원위치가 되겠죠.
네. 네.
얘는 xfx가 되고, 미분하고 적분했으니까 그대로는 그대로인데 c가 생기고,
음,
g의 1이 5가 된대. G의 1은 1 곱하기 f1이고 더하기 c가 되는데 f1이 3이죠.
네.
얘가 5가 된대요 에서 c가 2가 됨을 알 수가 있고, 그래서 라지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이랑 같고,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, 1이 되고, g의 마이너스 1은 얘랑 똑같은데 마이너스의 f의 마이너스 1인데 c가 2가 되니까 3이 되겠네. 그래서 더하면 4.